안녕하세요. 해남소방서 예방안전과 박영남입니다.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심정지 상황, 어떻게 대처할지 우리 한번 배워볼까요? 여러분, 우리 가족, 친구, 이웃이 갑자기 심정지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여러분은 일일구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까? 아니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겠습니까? 우리 한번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배워볼까요?
알숨도 없어, 예견도 없어. 의식을 잃는 건 순식간이야. 어깨뼈 위로부터 아래로 두드려 반응을 확인하고 일일구 신고하자. 호흡을 확인해 심장을 압박해. 손꿈치 깍지 끼고 어깨만큼 다리 벌려 빠르게 해보자. 압박 압박해.
꼭 잊지 마세요. 심폐소생술을 배운다는 것은 우리 가족, 이웃을 살리는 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